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거진천 사후 용인, 살아서는 진천이고 죽어서는 용인이라는 말이 이제 생거용인 사후 용인, 살아서도 용인이고 죽어서도 용인이라는 그만큼 용인이 살기 좋은 도시로 변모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는 용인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용인시가 2023년도에 들어와서 두 가지의 큰 트렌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기흥에서 지금 해놓은 <clears throat> 기흥과 그리고 특히 용인 원삼에서 추진하고 있는 SK하이닉스 반도체인데, 이 SK하이닉스 반도체가 아마 용인시의 100년 먹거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면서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이 이번에 미국의 CES 2023 거기 박람회에 가서 반도체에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을 7박 9일 동안에 미국에 다녀왔습니다. 어제 도착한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가서 저는 그 이상일 용인시장의 무슨 뭐 대변인이 아니지만은 용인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용인시가 반도체 산업국가로 나가는 데 있어서 큰 디딤돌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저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반도체 산업이 앞으로 용인시에서 어떻게 이루어져야 될 것인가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간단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은 미국서 찾은 미래입니다. 첫 해외 출장서 챙긴 보물이 있다고 하는데 반도체에 관련돼서 미국으로 떠난 민선 8기 용인시의 9일간의 기록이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이 같이 떠난 이런 용인시 그 사절단과 함께 지금 사진 촬영에 임하고 있는데, 자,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이 민선 8기 출범 이후 처음으로 지난 6일 미국 해외 출장길에 올라서 9일간의 일정을 소화한 뒤 지난 14일 귀국을 했습니다. 세스가 열린 네바다주 라스베가스에서 시작해서 세계적인 반도체의 중심 텍사스주 오스틴을 거쳐서 자매도시인 캘리포니아주 풀러턴으로 이어지는 여정 속에서 발견된 용인의 미래는 결국 뭐였냐? 반도체였습니다. 자, 세스 23에 <clears throat> 참가하는 이상일 용인시장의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이에서 양기일 MPS 코리아 대표는 중소기업은 여러 현실적인 어려움이 많고 특히 마케팅이나 수출 등의 경우 예산이나 인력 운영에서 대기업과는 큰 격차가 있다면서 이번 세스에 참가할 수 있도록 지원해준 용인시에 너무나 감사하고 앞으로도 시에서 해외 전시회 참가를 비롯해서 해외 바이어 정보 제공, 마케팅 등을 지원해준다면 중소기업들에겐 큰 기회와 동기부여가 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사진은 SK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을 개발한 최태원 회장의 사진의 모습과 SK하이닉스의 모습이 딱 사진으로 나와 있네요. 이상일 용인시장의 다음 행선지는 실리콘밸리의 아성을 뛰어넘어 실리콘 힐스로 급부상한 세계적인 반도체 도시 오스틴이었습니다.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구글, 아마존, 애플, 페이스북, 인텔 등 세계 초일류 ICT 기업들이 자리 잡은 이곳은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는 도시가 되겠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중심 도시를 표방하는 용인시는 세계적인 반도체 도시인 오스틴과 자매결연 등의 방식을 통한 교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문은 향후 두 도시 간의 교류를 위한 사전답사 차원의 성격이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자, 이상일 용인시장은 반도체 산업 관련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시의 지원책 등 용인에 접목할 부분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오스틴에 왔다고 하면서 이번 만남을 계기로 향후 경제 산업뿐만 아니라 문화, 예술, 체육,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 도시가 교류를 통해 함께 발전하는 관계로 나아갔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커크 왓슨 시장은 대한민국 반도체 분야의 지속적인 투자가 용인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용인의 발전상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다면서 용인과 오스틴이 유대관계를 잘 형성해 나갔으면 한다고 화답을 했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은 삼성전자 오스틴 법인 현장도 방문을 했습니다. 250만 평방미터 규모의 반도체 제조 공장 2개 동을 가동 중인 이곳에서 이 시장은 구본영 삼성전자 오스틴 법인장 등과 관계자를 함께 만나서 공장을 둘러보았습니다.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용인시와 안성시 땅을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용인시와 안성시 토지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날인 오스틴 인근 테일러로 이동한 이 시장은 삼성전자가 500만 규모로 짓고 있다는 반도체 제조공장 건설 현장도 살펴보면서 반도체 산업의 육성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 시장은 테일러에서 다시 차로 1시간 남짓 이동해서 카일에 도착해서 반도체 케미컬 기업 ENF 테크놀로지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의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등의 제조 과정에서 필요한 소재를 만드는 이 회사는 용인 공세동에 본사와 연구소를 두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시장은 이승호 현지 법인장을 비롯한 관계자들에게 대한민국 반도체가 세계 선두를 유지하려면 우수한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많이 나와야 된다고 하면서 용인시는 반도체 산업과 소부장 기업체 육성을 목표로 신성장 전략국을 새로 출범한 만큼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제발 그리하면 좋겠습니다. 이 시장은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남동쪽에 위치한 자매도시 풀러턴을 찾아서 여기 풀러턴의 시장이 한국계 프레드 정 시장이 되겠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과의 또 굳은 악수를 나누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두 도시는 2004년 자매결연을 맺은 뒤로 20년 가까이 우협력 관계를 유지해오고 있으며 이번 일정은 앞서서 프레드 정 시장이 용인을 찾은 데 이은 답방 성격의 방문이었다고 합니다. 이 시장은 앞으로 용인과 풀러턴이 보다 활발하게 교류하고 협력했으면 좋겠다고 했으며 이에 프레드 정 시장도 흔쾌히 그렇게 해나가자고 답을 했습니다. 두 도시는 캘리포니아 주립대학 풀러턴 캠퍼스에 태권도 학과 설치를 공동 추진하는 방안 등을 논의 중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용인 SK 하이닉스 관련된 사진이 나오고 있는데 이후에 이 시장은 힐크레스트 공원으로 이동해서 과거 한국전쟁에서 전사한 미군 3만 6천여 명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 앞에서도 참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은 용인에는 반도체를 비롯해서 많은 첨단 기업 산업들과 다양한 분야의 제조 기업들도 있다면서 용인 상공회의소와 북오렌지 카운티 상공회의소가 서로 교류하면서 서로 도움을 주는 관계로 발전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용인은 세계 최대 반도체 클러스터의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SK하이닉스 반도체를 제외해서 삼성과 연관한 트라이앵글이 있고요. 지금 사진에서 보신 것은 순수한 SK하이닉스 반도체의 트라이앵글이 되겠습니다. 이천에 본사를 두고 있고 그 다음에 요 밑에가 청주입니다. 청주. 가장 우리가 관심이 갖고 있는 바로 용인 원삼면 일대의 D램 차세대 메모리 생산기지 및 반도체 상생 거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용인 원삼면에 있는 여기에 있는 SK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의 그런 반도체 현장이 본격적인 지금 착공과 함께 많은 인력이 이제 2023년도에 투입이 될 것으로 예상이 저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번에 용인시장, 이상일 용인시장이 미국에 가서 반도체 선진국의 그런 견학을 하고 용인시에서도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을 꿈꾸고 있는 만큼 용인이 반도체 거점 국가로 되는 데 있어서 전혀 손색이 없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 달라는 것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그 SK하이닉스 반도체에 관련돼서 이상일 용인시장이 미국을 순방하면서 여러 가지 미국에 있는 시장과 또 반도체 현장을 방문을 하면서 또 CES 23을 방문을 하면서 미국서 찾은 미래 이상일 용인시장의 민선 8기 9일간의 기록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용인시가 저는 용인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국가가 될 것이라는 것을 확신을 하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상일 용인시장의 민선 8기 미국 첫 출장인 9일간의 기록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